자, 역사를 가장 역사답게 가르친다고 자부하는 황현필입니다. 많은 분들이 영화 빠친코, 영화가 아니죠. 드라마 빠친코에 대해서 이야기해달라는 분들이 많아서 그 많은 드라마를 어찌 봐야 한단 말이냐. 솔직히 초반에는 조금 지루함이 있었습니다만 이게 나름 사명감을 가지고, 왜냐? 이 파친코가 판을 깔아줬단 말이죠. 제가 지금까지 이렇게 역사 유튜브 채널 운영하면서 일제강점기의 많은 역사들 제가 전달해 드리지 못했습니다. 왜? 너무 슬픈 역사고, 또 그런 <laughs> 슬픈 역사는요, 조회수가 좀 적게 나와요. 또 강의하는 저도 스트레스 받습니다. 그런데 이렇게 드라마 파친코가 판을 깔아준 측면이 있기 때문에 저 역시 이렇게 일제강점기 이야기를 이제 시작해 볼 수 있지만, 그것뿐만 아니라 정말 이 드라마 파친코가 고마운 게 아니, 애플이라는 플랫폼이 너무 고마운 게 이것도 오징어 게임 덕이기도 한데 이게 한류 덕인 것 같기도 하고요. 여러분, 지금 현재 우리나라에서도 일제강점기 그 일제 일본인들의 폭압과 수탈 억압에 힘들게 샀던 조선인들, 우리는 그렇게 교육받아왔고 드라마나 영화로 굉장히 많이 보았습니다만 우리가 영화나 드라마 만들었을 때 이게 일본으로 건너가지지 않았죠. 그리고 우리가 영화나 드라마를 만들었을 때 이걸 유럽인들이 보았을 리가 없죠. 유럽인들, 미국인들, 서양인들은 아, 히틀러 영화, 이 차 세계대전 영화 얼마나 많습니까? 독일인들의 만행, 안네일기, 이거 전부 다 전세계 교과서에 실렸던 내용들이지 않습니까? 뭐 진짜로 실제로 유럽의 아이들은요, 안네일기가 책장에 꽂혀 있으면 무서워서 다가가지도 못한대. 그만큼 독일인들의 만행, 당시 사람들이 느꼈던 공포감, 그 다음 영화 쉰들러 리스트 대박이었죠. 그런데 왜 일제의 만행을 세계에 고발하는 영화나 드라마는 지금까지 나오지 않았단 말이죠. 그런데 이 애플티비는 아, 참 이게 우리나라 배우들과 연계해가지고 이런 드라마를 만든 것도 정말 대박인데, 이거는 뭐 수입을 하고 말고 할 필요 없이 애플에 가입해서 보게 되면 일본인들도 보게 되는 거 아닙니까? 그래서 실제로 일본에서는 드라마 파친코에 대한 광고라든지 홍보가 거의 안 된다라고 합니다. 약간 일본에서 막고 있지만 아마 일본인들도 상당히 많이 볼 거라고 생각하고, 그래서 드라마 파친코의 댓글들을 보시면 일본인들이 우리 조상들이 그랬을 리가 없다, 이건 말도 안 돼, 역사 왜곡이야. 여러분, 실제로 그렇게 그런 일들이 있었음에도 불구하고 지금 대한민국의 젊은이들조차 완전히 그 보수 유튜버들이 역사를 마음껏 왜곡해버린 바람에 지금 십 대, 이십 대들은 실제로 일제강점기가 어떠했는지 모른단 말이죠. 실제로 이러했다라고 이야기를 해봐야 야, 또 일본팔이 한다. 일본이 우리에게 도움을 준 것도 있지 않느냐. 그래서 제가 그런 이야기를 이 드라마 파친코 덕에 시작할 수 있게 되어서 굉장히 감사드린다. 이 이왕에 이렇게 멍석이 깔아졌으니 이 파친코 관련해서 그 파친코 드라마에 언급된 역사적 사실을 하나하나 짚어나가는 시간을 가져볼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드라마 파친코에서 실제로 그렇게 극적 재미보다도 어찌 보면 당시 억눌렸던 우리 조상들의 한스러움, 그리고 그 주인공 여인을 통해서 그 인생의 한스러움을 담은 드라마이기 때문에 조금 우리 선조들을 생각하면서, 우리 조상들을 생각하면서, 정확하게 우리 할아버지, 증조 할아버지들의 이야기란 말이죠. 우리가 그런 마음으로 드라마 파친코를 보시고 각 사건 하나하나는 제 유튜브 오셔서 실제 그러했는지 자세한 내용들을 들여다보시면 되겠다. 내가 생각할 때 파친코 시리즈가 한 열 개 정도 나올 것 같습니다. 와, 제가 또 급히 막 드라마 다 보고 지금 여러분들께 말씀드리는 겁니다. 오케이, 파친코 관련 일제강점기 이야기들 시작해보겠습니다. 드라마상에서는 일단 천구백십오 년부터 천구백삼십삼 년까지 여자 주인공을 중심으로 해서 조선에서 삶이 그려집니다. 일단 천구백십오 년에 그 주인공 여자아이가 태어나고 나서 그대로 천구백십 년대를 건너뛰고, 내가 볼 때, 제가 볼 때만큼은 여자아이가 한 일곱 살, 여덟 살 정도가 돼 있으면 천구백이십이 년, 삼 년 무렵부터 자세히 다뤄지는 것 같은데, 여러분 일제강점기 통치 방식에 입각하면 천구백십 년대 삼일운동 전까지는 바로 헌병경찰 통치기입니다. 이 헌병경찰 통치기에는 군인들, 헌병들, 아니 군인경찰이 헌병이잖아요. 그들이 총을 들고 다니면서 손들어 움직이면 쏜다라고 했던 시기가 천구백십 년대고, 천구백십 년대는 조선인들이 뭔가 잘못하면 엎드려 뻗쳐 해놓고 몽둥이로 내려쳤단 말이죠. 이게 태형입니다. 실제로 천구백십이 년에 조선 태형령이 발표되기도 하죠. 그런데 드라마상에서는 이 천구백십 년대 일제의 그 무단 통치, 강압 통치 내용은 슬며시 넘어갑니다. 넘어가고 실제로 여자 주인공의 꼬마 시절이면 천구백이십 년대 무렵인 것 같은데, 이때 일본 경찰들이 분명히 화면에 등장을 하죠. 그런데 여러분, 이 헌병 경찰 통치, 무단 통치기 때문에 바로 천구백십구 년 삼일운동이 와 일어나고, 삼일운동 이후에 일제가 그래 조선인들아, 우리가 너무 힘으로만 누르니 너희들이 이렇게 반항을 하는구나. 내가 왜 이런 식으로 이야기하니까 진짜 기분이 나쁜데요. 일본인들 시각입니다. 그래서 너희를 이렇게 문화적으로 좀 따뜻하게 통치할게. 그게 실은 일명 사기꾼 통치기, 그게 문화 통치기인데, 헌병 경찰들 옷을 일반 경찰로 바꾸죠.
그러니까 보통 경찰 통치기라고 합니다. 그리고 그 보통 경찰들이 실제로 드라마 상에서 나오죠. 역시 보통 경찰들이라고 할지라도 칼을 차고 있습니다. 그리고 경찰들이 지나가면 조선인들은 다 고개를 숙이는 장면이 나온단 말이죠. 그리고 뭔가 잘못했던 조선인을 잡아가는 장면까지 나옵니다. 여러분, 천구백삼십일 년 만주사변이 발발하면서 민족말살 통치기가 시작이 됩니다. 물론 민족말살 통치기는 천구백삼십칠 년 중일전쟁 이후에 본격화되기는 하지만 드라마상으로 천구백삼십삼 년 무렵에 이제 일본을 향해 떠나가는 여자 주인공 이야기가 나온단 말이죠. 제가 드라마 이야기를 막 이 인물은 누구고 그런 이야기를 다 하진 않겠습니다. 그런데 여러분, 드라마 중에 살짝 궁, 일본으로 떠나가는 딸을 마지막 한 끼라도 배불리 먹이기 위해 쌀을 구하는 장면이 나오는데, 그때 실은 조선인은 흰 쌀을 구하기 어렵다 이런 부분이 나온단 말이죠. 그 문화 통치기 중에 정확히 천구백이십 년부터 약간 민족말살 통치기 넘어가는 천구백삼십사 년까지 산미 증식 계획이 시행되고 있었기 때문에 조선인들은 실제로 아, 쌀밥 구하기가 쉽지 않았거든요. 그래서 그런 내용들이 나오더라. 지금까지는 조선 상황이었습니다. 그리고 어, 이것들을 자세히 제가 하나하나 말씀드려야 되는데, 이제 드라마를 보면 나중에 관동 대참사 이야기도 나올 것 같고요. 징용으로 끌려가신 분들 이야기도 나올 것 같고, 그 다음 윤심덕 이야기도 좀 나오는 것 같고, 빠친코 관련 이야기도 나오는 것 같고, 한국전쟁 이야기, 뭐 예를 들어서 원폭투하 이야기 다 언급될 것 같더니 그걸 제가 하나하나 정리해 드린다라고 생각하시면 되고, 일단 여러분 천구백십 년대가 무단 통치기, 이십 년대가 문화 통치기, 삼십 년대 이후에 민족말살 통치기. 지금 드라마 상으로 보면 선자와 결혼해서 가는 그 목사가 하다가 라고 합니다. 아, 이거 너무 스포하는 거야, 이거? 음, 그래서 그런 것들을 하나하나 제가 다뤄볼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드라마 빠친코의 역사적 사실들을 증명하는 황현필 영상을 기대하셔도 좋을 겁니다.